신랑 조지현 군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김은희 양을 아내로 맞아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되 남편된 책임을 다하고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어떠한 경우든지 부부의 의를 굳게 지킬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예, 분명히 네라고 대답했습니다. 손 내리십시오. 신부 김은희 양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조지현 군을 남편으로 맞아 남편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귀중히 여기고 순종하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어떤 경우든지 부부의 의를 굳게 지킬 것을 서약하십니까? 예, 네라고 분명히 대답했습니다.
아들아, 며느라 결혼 축하하고 어, 건강하고 서로 어, 좋은 부부가 되고 행복하게 서로 사랑 많이 하면서 살아라.
아들아 며느라 결혼 축하한다. 우리 더 행복하게 살자. 아무튼 오늘 결혼 축하하고 오늘 고생했다. 사랑해.
조섭아, 우리 가족이 돼줘서 너무 고맙고, 음, 아들처럼 또 어, 편하게 그렇게 서로 허물 없이 또 이물 없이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고, 둘이 처음 첫 마음 변하지 않고 그 믿음에 서로 신실하게 지키며 같은 곳을 바라보고 늘 서로 의논하고 사랑하며 아껴주며 어, 그렇게 끝까지 이렇게 백년해로 하고 정말 잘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둘이 축- 축복하고 잘 살기를 기원하며 우리가 언제까지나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기쁨을 나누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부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어. 축하하고.
그럼 지금부터 신랑 조지현 군과 신부 김은희 양의 결혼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김태희가 더 이쁩니까? 아니면 김은희가 더 이쁩니까?
김은희가 더 이쁩니다.
예. 제가 볼 때는 김태희가 조금 더 이쁜데, 예, 신랑 눈에는 김은희가 최고로 이뻐야 됩니다. 그러니까 평생 내 아내가 가장 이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그래서 평생에 걸쳐서 사랑한다는 말이 끊임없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그 존중도 사랑의 표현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는 것이 참된 가정, 결혼의 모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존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조지현 군과 김은희 자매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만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손을 얹어 다시 한번 서로 사랑할 것을 서약하며 약속합니다. 하나님께서 증인되어 주시고 여기 계신 모든 하객들이 중보하게 해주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평생토록 잘 일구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대여 더 이상 눈물을 이제 흘리지 말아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킬게요. 사랑하는 그대 보면 바라만 봐도 난 행복해.
이제 나는 조지현 군과 김은희 양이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행복하게 잘 살아.
아니야, 결혼 축하해. 축하해. 잘 살아.
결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결혼 너무 축하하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 꾸미기를 바랄게.
앞으로도 백년해로하고 결혼 너무 축하하고 축하해.
결혼 축하해.
앞으로 행복하게 재밌게 알콩달콩 잘 살았으면 좋겠어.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건강하세요.
더욱 건강하고 사랑한다.
어, 사랑한다. 우리 애기들.
축하하고, 사랑해.
축하하고 사랑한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가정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서 혼인을 서약하며 출발하는 이 가정 위에 함께한 모든 하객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